이야, 개미들이 대이동을 합니다. 대이동. 야네들이 이동을 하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얘기죠. 야네들은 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할 때 대이동을 해요. 지금 쭉 라인을 따라서 지금 이렇게 라인을 형성하고 지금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럼 야네들이 이렇게 이동할 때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 때문에 이렇게 이동을 하죠. 이건 본능입니다. 그래서 개미들의 움직임을 보면 이제 날씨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하지마. 어디로 들어왔냐? 이제 이쪽, 이쪽 차 밑으로 해서, 아이고, 너 새끼. 차 밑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오고 있는데, 아프다, 이 새끼야. 아야, 야. 어, 어디로 왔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자, 이, 이 근처 어디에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 근처 어디에서 이동을 하고 있다는 건 이게 물, 물 내려가는 곳인데, 여기서 이렇게 쭉 타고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대이동을 하면 앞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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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리 나와봐, 이 새끼야. 그 있지 말고. 이렇게 개미들이 대이동을 하면 집을 이사하는 거죠. 그래서, 어, 추후에 일어날 날씨, 하야, 파라, 씨. 추후에 일어날 날씨가 어쩌면 만만치 않을 수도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개미들의 대이동을 지금 이 앞에서도 한번 봤고요. 여기서도 보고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은 안전한 장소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다가올 날씨에 대한 이게 간단한 예측을 한번 해보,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